<laughs>
우주.
아니, 내 칼이 짧잖아.
니가
광직도 있었네? 왜 안 맞지?
어우, 불타다, 불타. 타오, 그냥.
실행 저격기 진짜 칼질하는 거 봐, 저거. 아유, 꼴지기 꼴보기 싫어. 꼴보기 싫어. 저격기 꼴보기 싫어.
적군 파괴되었습니다.
숨하금 일체 일체.
근데 저기 뭐야.
엥?
왜 나한테 칼질하러 안 왔지? 저 개량형, 저기 레프는?
아니, 내 식구야, 강변 살려주게.
통계신 대기 중.
아우, 터졌다. 손목으로 맵을 두 번 횡단했네.
어이구.
풀 일체 풀 일체 풀 풀 풀.
잠시 주무장을 부탁합니다.
레프 필?
다운이다니.
디라님 필?
왜냐면 실행 저격기가 그쪽에 있거든.
아주, 아주 그냥.
컷? 실행 컷?
아주 그냥
파괴되었습니다.
그럴게.
이걸로 애니머 완전 나오시고
적군 파괴되었습니다.
세상아, 나 세븐 있었다.
디라님 또 잡았고, 실행 저격기. 레필.
천목 이제 죽었군.
얘 레프는 왜 나한테 칼치를 안 오지? 아까도 바로 옆에서 막 칼 치고 막 했는데도 역할만 하려 그러지.
못 보는 상황을 못 보는 거야, 상황을.
못하니까 게임.
끝났을 쯤 되면
스나 컷?
못하니까.
거의 끝나가요.
못한다, 못해.
3분 남았어요.
네.
그냥 뭐.
디라님도 필 썼고, 실행 저격기.
저격을 죽여라. 저격을 죽여라. 아, 그래, 저, 이 기회에 지금 키우고 싶은 기체가 있어요. 릭돔 히트샵을 좀 키우겠습니다.
적군
아이고.
그러십시오.
수고하셨습니다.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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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다음 전투를 준비하겠습니다.
나도 실행을
으아.